지금부터 웰튼병원 밸리스 로봇 인공관절 수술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릎 앞쪽을 최소 절개해 관절을 노출하면서 십자인대는 절단하지 않고 그대로 보존합니다. 밸리스가 무릎의 구조를 정밀하게 스캔해 쓰리디 데이터로 변환합니다. 무릎 인대의 긴장도와 다리 정렬을 분석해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오 도 단위까지 아주 정밀하게 절삭 위치와 각도를 계획합니다. 밸리스가 의사의 손과 함께 움직이며 계획된 위치를 일 밀리미터 이하의 오차로 정밀하게 절삭합니다. 임시 인공관절을 끼워 좌우 및 신전, 굴곡 시 관절 밸런스와 인대 긴장도를 정밀하게 체크합니다. 인공관절 기구인 어틴을 삽입하고 고정한 뒤 무릎의 움직임과 정렬을 최종적으로 확인하면 밸리스 무릎 로봇 인공관절 수술이 마무리됩니다.